보니까 창문이 다 픽스 창이에요. 열리는 창이 하나도 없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주도 동네업자입니다. 날씨도 좀 풀리고 해서 오늘은 야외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경험했던 얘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. 집을 짓다 보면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거든요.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독일에서 공조기 취급을 하거든요. 아, 이거 의자 선반 있는 거 살걸. 25,000원 싸다고 샀더니 선반 없으니까 불편하네요. 좀 편하게 앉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공조기 제가 이제 취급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작년인가 어떤 분들한테 전화가 왔어요. 동호인들끼리 여러 채 집을 지려고 한다. 시범적으로 두 채를 먼저 지을 건데 인벤터 공조기를 설치를 하고 싶다. 와서 좀 브리핑을 해줄 수 있냐. 그래서 갔습니다. 집을 굉장히 잘 짓는 분에게 반직영식으로 맡길 거다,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아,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갔습니다. 건축주분들이 이 현장 소장이 굉장히 패시브 쪽에 전문가다, 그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. 뭐 저는 공조기만 이제 설치를 해주면 되니까 만났죠. 같이 만났어요. 그 집 짓는 소장님이 와 계시더라고요. 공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자꾸 소장님이 딴지를 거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거기서 뭐 1시간 반 정도 미팅했나? 30분은 공조기 세팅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시간은 같이 그냥 뭐 얘기하는 거 듣고, 또 그 중에 30분은 그 소장님이 집 짓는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길래 뭐 그냥 들었습니다. 주분들은 그 소장님이 이제 자기네 집을 굉장히 좋은 패시브 하우스로 지어주는 줄 알고 있더라고요. 일반 목조주택을 짓는 거랑 또 고단열 주택을 짓는 거랑 디테일이 좀 많이 틀리고, 패시브나 슈퍼이나 넷 제로 같은 걸 하려면, 제로 에너지를 하려면 그쪽에 교육을 받던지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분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동네 서점에서 패시브 하우스 짓기 뭐 그런 책 팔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읽어 보시면서 이제 뭐 패시브 하우스를 지으려고 하시더라고요. 주분들은 잘 모르니까 이제 이 소장님 말을 철떡같이 믿게 되는 거죠. 아니, 물론 그분이 이제 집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일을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그분 얘기를 따라서 하는 건 당연합니다. 현장에 가면은 현장 소장이 모든 책임을 지고 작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현장 소장의 요구사항에 맞추고 잘 따라줘야 돼요. 사실 좀 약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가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. 저한테 뭐 잘 모른다, 이런 거에 대해서 아냐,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길래 뭐 저도 나름 주택을 이제 좀 져봤는데 좀 기분은 안 좋았죠. 그분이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분이 아니어서 많은 부분을 잘못 알고 있었고, 건축주분들도 그게 맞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제가 그 소장님한테 건축주분들이 인건비를 줄이려고 우리가 마지막에 왔을 때 이거를 설치하고 세팅을 할 수 있게 요렇게 요렇게 작업을 해주면 된다. 전기 배선 잘 해주고 구멍 파이 잘 뚫어주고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배관 집어넣고 셀 집어넣고 마감을 잘 하겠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왔죠. 한 6개월 뒤인가 이제 현장에서 건축주분이 전화가 왔어요. 와서 이제 설치를 하면 된다. 다 됐다. 그 건축주분들과 약속하기는 한 번 출장 가는 인건비로 다 이제 설치를 해달라 해서 알겠다. 그 하루 인건비, 하루 출장비에 두 채를 마무리 짓겠다 했는데 가봤더니 목조주택은 얼추 됐어요. 이런 베이스 작업을 잘못해놔서 좀 손볼 게 많이 있었고, 콘크리트 주택은 되지도 않았습니다. 솔직히 가서 보니까 막 뒤죽박죽 엉망진창이에요. 난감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목조주택만 장비를 설치하고 콘크리트 주택은 1층만 장비를 꽂아놓고 2층은 장비를 안 꽂아놨어요. 안 꽂아놓고 주분이랑 우리랑 계약을 한 게 한 번에 출장비로 이거를 마무리를 하는 걸로 했는데, 와서 보니까 어느 정도 마감이 됐을 때 저를 불렀어야 되는데 지금은 뭐 공사 중에 불러가지고 이번 출장으로는 못 끝난다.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알려주면은 전기가 하고 이 목수님이 한다고, 선장 소장님이 한다 해가지고 그럼 알았다 그러고 이제 왔죠. 근데 이 공조기, 목조주택에 공조기를 꽂는데도 뭐 이제 그 소장님이 패시브 하우스를 짓는다고 해서 봤더니 패시브랑은 굉장히 거리가 먼 그런 집을 지으면서 건축주한테는 패시브다. <laughs> 그렇게 이제 인식이 된 거예요. 분위기 자체가. 건축주는 이 집이 굉장히 좋은 집으로 알고 있습니다. 패시브가 되려는 조건들이 굉장히 까다롭고 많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하나도 안 지키는. 그래서 제가 영상에다가 패시브 하우스 짓지 말라는 게 패시브 하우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는 이 패시브 하우스를 너무 영업적으로 많이 사용한다. 패시브랑 굉장히 거리가 먼 주택인데도 패시브라 그런다. 준 패시브라 그런다. 그런 주택이 굉장히 많아요. 공조기를 설치했던 집도 그런 집입니다. 그냥 동네 서점에서 패시브 하우스 짓기 그런 책 보면서 지니까 그게 뭐 제대로 되겠습니까? 목조주택은 설치를 하고 콘크리트 주택은 안 돼서 뭐 계약은 한 번에 끝내는 걸로 했지만 몇 개월 지난 다음에 또 한 번 갔습니다. 제가 가가지고 그냥 해줘야지 해서 콘크리트 주택 마무리하고 세팅을 해주고 나왔거든요. 세팅을 해주고 나왔는데 그 장비를 넣어주고 나오면서 제가 그 콘크리트 주택 건축주랑 얘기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그 집이 굉장히 커요. 2층 집인데 집에 창문이 있잖아요. 보니까 창문이 다 픽스 창이에요. 열리는 창이 하나도 없습니다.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왜 보니까 창문이 다 픽스 창이에요. 열리는 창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이 사모님 하는 말씀이 우리 집은 고단열 주택이고 좋은 집이기 때문에 공조기 자체로 환기를 시키는 거고 그래서 창문을 열 필요가 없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<laughs> 너무 좀 황당해가지고 그 현장 소장이 그랬는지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건축주분이 뭐 얼마나 알겠습니까? 근데 건축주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. 이게 고단열 주택이고 뭐 패시브 하우스는 환기 자체가 공조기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안 열리는 창을 해도 된다라고 했겠죠. 그러니까 창문이 다 픽스입니다. 열리는 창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고 저한테 우리는 인벤터를 믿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인벤터를 처음에 브리핑을 말씀을 드릴 때 제가 중요한 부분을 여러 번 강조했는데 기억을 하나도 못 하세요. 인벤터는 하이엔드급이 아니다. 인벤터는 패시브 하우스에 들어가는 공조장치가 아니다. 약간 패시브보다는 다운그레이드 된, 독일도 보면은 주택의 스펙이 5단계로 나눠져 있거든요. 패시브 가기 전 단계의 주택에 들어가는 게 인벤터 공조기라고, 그런 공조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이 현장을 보면 되게 뒤죽박죽된 게, 건축주는 집이 패시브라고 믿고 있어요. 근데 집의 시공을 보면은 그냥 일반 집이에요. 근데 또 건축주는 우리 집은 패시브이기 때문에 공조장치가 있어야 돼. 그래가지고 패시브에 맞는 공조장치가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된 거고, 건축주분들은 우리 집이 패시브라고 믿기 때문에 창문이 오픈되지 않는 다 픽스 창으로 집 전체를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는 주택이었습니다. 얼마 전에 또 전화가 왔어요. 이분들한테. 이 목조주택에 사시는 분한테 연락이 왔는데, 인벤터 공조기 같은 경우는 메인 컨트롤러가 다 그 신호를 보내거든요. 두 개는 급기, 두 개는 배기 같은 시간에. 그리고 또 70초가 지나면 두 개는 급기, 두 개는 배기. 팬이 돌아가면서 바뀝니다. 근데 이 팬에 센서가 있어요. 셀에 먼지가 끼면은 컨트롤러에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. 빨간불이 깜빡깜빡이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전화가 왔어요. 이게 뭐냐 설명을 드렸습니다. 셀을 청소를 하고 다시 끼워 놓으면 된다. 근데 이제 잘 모르니까 그 집을 지은 소장님을 불렀나 봐요. 자기가 셀을 뜯어봤는데 셀이 깨끗하다. 이게 먼지가 없는 거다. 근데 왜 불이 들어오냐. 그래서 제가 우리가 독일에서 컨펌을 받기에는 그 빨간불은 센서가 오염도를 감지해 가지고 셀을 청소하라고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고 한 10분 지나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. 팬을 뜯어보니까 전기선 네가 잘못 연결해 가지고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 아니냐. 두 개는 빨검파 돼 있는데 나머지 두 개는 파검 빨로 돼 있다. 전기 색깔이 틀리게 돼 있다. 이게 잘못된 거다. 그러더라고요. 아니다. 그렇게 돼야지 맞는 거니까 그 팬에 오염된 거니까 그냥 청소하시면 된다. 일부러 반대로 해놓은 건데도 본인이 의심을 해가지고 본인 생각대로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. 집을 지을 때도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 자재나 모든 게 공법이 다 스펙이 있고 시방서가 있거든요. 그거대로 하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 이 소규모 건축 전원주택을 짓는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공조기를 설치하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이 건축주분들은, 이분들은 건축비에 굉장히 민감하셨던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. 반직영으로 싸게 패시브 하우스를 잘 짓는 분에게 우리는 맡겼다라고 생각을 하겠죠. 제가 생각한 결과는 집도 패시브도 아니고 그냥 목조주택도 아니고 뭐 좋은 말로 하면 하이브리드라고 해야 될까요? 샤시를 오픈이 열리지 않는 픽스창으로만 한 것도 굉장히 무리인 것 같고, 그때 제가 두 번째 가서 콘크리트 주택 2층에 공조 장비를 세팅을 해주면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나름대로 속을 많이 썩으셨더라고요, 건축주분이. 오늘은 제가 이제 공조기 설치하면서 잠깐 경험했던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. 날씨가 풀려가지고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